안녕하세요. 관교동 바로크 가구입니다. 가구 요즘 트렌드도 많이 변하고 이러죠. 그렇다 하더라도 가구는 기본을 지켜야 되는 게 가장 좋은 가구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옛날에는 잘 모르셔서 기술이 발달되지 않아서 막 소파도 막 칙칙하고 시커멓고 막 이런 때가 덜 탄 소재를 많이 사용했지만, 지금은 좀 환하고 좀 촉감도 좋고 이렇다 하더라도 때가 덜 타는 거. 그렇다 하더라도 너무 시대에 요즘 트렌드라 하더라도 거기에 가구를 써야 되는 규칙, 만들어야 되는 규칙을 가지고 있는 가구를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외국에서는 시각적 바란스, 우리나라는 음양오행이라고 했습니다. 음과 양. 그러니까 우리가 음은 뭐냐면 짝수일 때가 음이에요. 그 다음에 홀수일 때가 양의 기운, 따뜻한 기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가구를, 소파가 만들어질 때의 기본이 뭐냐면 이렇게 등받이가 하나, 둘, 세 개, 쿠션을 두 개를 놔서 3분의 2박자를 느끼게 하라는 거죠. 그리고 요즘 트렌드, 막 식탁도 막 요즘 세라믹 식탁 이런 거 되게 많죠. 근데 한 가지 팁, 서서 이렇게 보시는 것보다 좀 앉아서 이렇게 밑에 보시면 라인이 이렇게 사선, 그 다음에 헛겹으로 들어가는 입체감, 여기 두께랑 여기 두께가 헛박자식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죠. 그래서 약간 채도에 따라서 감정도 느끼지만 소파가 가지고 있는 두께에 어느 정도의 두께감을 느끼라고 하는 이 여러 옆에 있는 가구에 대비돼서 두께 바란스도 맞춰주는 가구가 굉장히 좋은 가구예요. 근데 우리가 메탈이나 이런 것들은 따라올 수 없는, 원목에 따라올 수 없는 부분이 원목은 이렇게 결을 느끼잖아요. 그래서 메탈에서는 원목에서 나오는 결을 좀 덜 느끼니까 이렇게 보시면 입체감을 주는 겁니다. 그리고 침대도 역시 마찬가지로 여러 가지 침대가 있는데, 결, 선, 라인 이렇게 보시면 침대가 평수 안방이 좀 컸을 때는 헤드레스트도 좀 풍성하게 해서 좀 여백을 가려주는 게 좀 좋고요. 그리고 일반 우리 매장에서 이렇게 보실 때 이 밑에가 막혀 있는 것들은 바닥에 하얀 대리석이 있을 때는 우리가 거부감을 못 느껴요. 근데 실제로 집에서는 이렇게 원목에 이제 결이 이렇게 느껴집니다. 그때 원목을 원목으로 딱 이렇게 눌러주면 우리가 이제 그걸 음양오행, 시각적 바란스에서는 답답해 보이고 차가워 보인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우리가 밑에가 뚫려 있고 약간 그림자를 느낄 때 그걸 뭐라고 하냐면, 우리가 사진을 찍어도 좌우측의 채도가 좀 달라서 좌우측이 다르고, 사람이 느끼는 서 있을 때 그림자에서 느끼는 그 다음을 느끼는 본능, 그림자를 느끼게 해줘야 아침에 출근할 때 아, 저녁 시간이 되면 집에 가야겠다라는 규소분을 느낍니다. 그리고 매트리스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어느 프로그램에서 보니까 반을 팍 쪼개갖고 아, 매트리스 똑같은데 자기는 싸다. 아닙니다. 퀄리티 있고 메이커, 프리미엄 메이커에서도 프리미엄 등급 이상에서는 같은 포켓인데도 포켓의 두께가 작아요. 그러면은 스프링이 좀 많이 들어가겠죠? 그러면 이렇게 누웠을 때 코너에 이렇게 누우셔도 이게 쏠림이 없어요. 이 부분이, 이런 부분들이 쏠림이 없습니다. 그래서 옆에 눌러보시면, 제가 예전에 팔 때는 옆에 이제 S자 스프링이, 엣지 스프링이 들어가는 게 이제 좋은 건 줄 알았는데, 그런 스프링의 두께가 크니까 이 코너에 앉으면 쭉쭉 들어가니까 이 쏠리지 말라고 이 엣지 스프링이 들어갔던 거예요. 근데 프리미엄급 이상에서는 포켓 두께가 작아지면서 보통 690개의 스프링 개수가 들어가면서 본드 칠을 안 하니까 이 스프링이 흔들리지 않게끔 홀더가 이렇게 싹 감싸줘요. 거기에 좀 퀄리티가 높으니까 본드 냄새라든지 이런 걸 나지 않게끔 해주고 친환경으로 만들어줘야 되니까 묶어줍니다. 그래서 가구는 우리가 그냥 무의식 중에서 느껴지는